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여러분 이제 빨리 끝낼게요. 어, 제가 말이 계속 빨라지는데 생각보다 너무 이제 오랜만에 라이브 방송을 해서 그런지 너무 이게 할 말이 많네요. 자, 사진전. 아유, 사진전 할 정도는 아닙니다. 네. 자, 여기 이탈리아의 장화 모양의 발 뒤꿈치, 뒤꿈치를 이제 뿔리아주라고 하거든요. 여기가 이제 제일 핫합니다. 한국 여행자들은 잘 안 가지만 가장 핫하고 이탈리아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휴양지라고 할 수 있고요. 그 예전에 그 트럼프 이방카 있잖아요. 딸 이방카가 또 휴가 오는 곳으로 되게 유명하거든요. 풀리아 가기 전에 이 바실리카타라고 보이세요? 바실리카타. 여기 주가 이제 이탈리아에서 가장 가난한, 그러니까 가장 이 뭐랄까요, 좀 낙후된 동네거든요. 이게 바실리카타의 유명한 관광지가 이제 이 마테라라는 동네입니다. 마테라. 여기 진짜 멋있어요. 여기 선사시대 때부터 사람들이 동굴 파놓고 살던 마을이거든요. 정말 멋있는 마을이고요. 개인적으로 정말 좋아합니다. 이렇게 생긴 마을은 잘 없어요. 제가 전 세계를 뭐 많이 다녔던 사람 중에 한 명인데도 굉장히 이제 인상 깊었던 마을이고요. 우리 산드라님도 와, 우리 후원 너무 감사합니다. 아무튼 좋은 영상으로 항상 제가 좋은 정보로 여러분들께 보답하겠습니다. Grazie mille. 영화, 아우, 여기 영화 뭐 배너부터 시작해서 많이 나왔죠. 유명한 고요. 이 길 잘 보세요. 이 길이 이제 우리 신자분들은 꼭 보셨을 법한 영화죠. 영화 Passion of Christ. 예, 그리스도의 수난을 주제라고 있는 영화죠. 이 영화 촬영지가 이곳입니다. 그 실제로 멜 깁슨이 이탈리아 여행을 많이 다녔잖아요. 이 사람이 예수의 마지막 그 십자가 사건을 표현하고 싶은데 자기가 생각했던 예루살렘보다 더 예루살렘 같은 동네가 이 마테라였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Passion of Christ라는 영화를 예루살렘이 아닌 이 마테라에서 실제로 촬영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까 이 길이 예수께서 이제 걸어가셨던 그 길이고요. 뭐랄까요, 충격적이고 무서운 영화입니다. 예수의 수난을 정말 생생하게 표현했거든요. 너무 이제 좀 무서운 영화인데, 와, 저는 이 영화 볼 때 진짜 그 제가 극장에서 보는데 주변에 뭐 계신 분들 다 우시고 막, <gasps> 어, 기도하시고 막, 막, 막 다 그랬어요. 저 같이 교회 사람들 같이 봤는데, 저는 이 영화 이제 보다가 너무 충격받았는데, 그 영화 속에 나오는 여자 있잖아요. 하, 이, 이 예수의 수난이라는 정말 진지한 장면에서 여자가 나오는데 너무 이쁜 거예요. 어, 저 누구냐, 쟤. <laughs> 막 옆에서 막, 어, 울고 계시는데 저는 야, 너무 이쁜 거예요. 어, 저 누구지, 저 여자. 막 혼자. <laughs> 정말 저는 쓰레, 쓰레기 같아, 쓰레기 같았습니다만 너무 이뻐가지고 찾아봤더니 모니카 벨루치, 이탈리아 최고의 미인 배우래요. 그때 이 여자를 알았습니다. 그래서 이 여자 때문에 와, 정말 영화 집중도 못하고 어, 이 여자 또 언제 또 나오나. 네, 계속 그랬습니다. <laughs> 네, 이 여자가 이제 그 유명한 장면이죠. 예수께서 이제 길 가고 있는데 사람들이 여자 한 명을 끌고 왔습니다. 끌고 와가지고 예수께 간음한 여자니까 돌로 쳐 죽일 건데 죽일까 말까 물어봐요. 이건 예수를 시험하기 위한 겁니다. 왜냐하면 레위기 이십이 장 보면 나오거든요. 간음했으면요, 분명히 성경은요, 둘 다 잡아오라고 돼요. 둘 다에게, 남자와 여자에게 벌을 내리라고 돼 있는데 이 사람들은 이제 이 여자만 데리고 온 거예요. 예수가 어떻게 하려는 거 보는, 보는 거죠.
예수가 이제 죽이라 그러면 뭐예요? 율법에 따라 죽이라 그러면 예수는 사랑을 말했는데 자신의 가르침과 반대되는 거고, 죽이지 마 그러면 모세의 율법을 위반하는 거예요. 예수가 어떤 말을 해도 이건 욕먹는 상황이에요. 함정이란 말이에요, 함정. 그때 예수께서 하, 바닥에 쓰시잖아요. 멋있지 않습니까? 히브리어로 하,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이 여자를 돌로 쳐라. 하, 이 장면. 네, 그때 이제 유대인들이 하나 둘 다 돌을 던지면서 다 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광장에 이 여자와 예수만 남습니다. 누가 남았느냐? 없습니다. 누가 너를 정죄하냐? 없습니다. 가라. 나도 너의 죄를 묻지 않겠다. 다시는 죄를 짓지 말라. 또 얻어맞은 여자가 너무 이쁜 거예요. 그래서 저는 와, 이 여자, 이 여자 누구지 누구지 하고 그때 봤습니다. 네. <laughs> 자, 다음 넘어갈게요. 자, 그 마테라라는 동네가요, 여러분 혹시 가보신 분 계세요? 일본 일볼로 진짜 멋있죠. 되게 유명한 가수고, 류소영님께서 그 십자가는 잔인한 형벌이라고 얘기하는데 그 왜 잔인한 줄 아세요? 십자가는요, 이 지중해권이 여름에 해가 정말 뜨겁잖아요. 인간을 십자가에 매달려 말려 죽이는 겁니다. 그러니까 못 박힌다고 안 죽거든요, 사람은. 그래서 이 산채로 그 인간이 느낄 수 있는 가장 큰 고통이 여러분 그 갈증이랍니다. 목마르다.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하셨던 유일한 괴로움이 목이 마르다. 혀이, 혀가 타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렇게 십자가에 매달린 채로 이제 인간을 말려 죽이는 겁니다. 그러니까 짧게는 이틀, 길게는 칠 일 동안 매달려 있어요. 어떻게 칠 일인 줄 아세요, 여러분? 로마 군인들이 막 물을 막 해면을 적셔가지고 신포도주 있잖아요. 그건 최후의 조롱이에요. 그건 예수를 막 도와주고 그런 게 아니라 그 상처, 예수가 막 얼굴이 다 터졌는데 그 신계에 닿아 보세요. 얼마나 그 아프겠습니까? 근데 인간은 그게 이렇게 들어오면 갈증 속에서 마시게 된답니다. 그 마시면 생명이 연장되는 거예요. 그렇게 인간을 죽였던 가장, 가장 고통스러운, 예, 형벌이 십자가죠. 그렇기 때문에 그 바울은 로마 시민권자이기 때문에 십자가형을 면하기도 했죠. 네. 자, 그래서 마테라는 되게 덥기 때문에 여러분 그 이, 이거 타고 다니시면 되게 좋아요. 이거 한 오십 유로 하거든요. 마테라가 여름에 가시면 진짜 죽습니다. 한 사십 도까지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이 톡톡이 같은 오토바이 타고 일주하시면 되게 재밌어요. 저 이거 한번 타봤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걸어서 못 가는 곳까지 다 갑니다. 그리고 마테라 반대편 가시면 이런 멋있는 풍경을 볼 수 있습니다. 이십 대, 삼십 대, 오십 대가 여행하는 거예요. 예, 여러분 안 그래 보이죠? 예, 누가 이십 대인지, 누가 삼십 대인지, 누가 오십 대인지 얘기는 안 하겠습니다만은 아무튼 이십 대, 삼십 대, 오십 대가 같이 여행했던 사진입니다. 네. 자, Passion of Christ 정말 은혜로운 영화인데 제가 이러고 있네요. 죄송합니다, 여러분. 네. <laughs> 제가 찍었습니다. 네. 자, 이것도 이제 그 마테라 가시면 이런, 네, 이런 오래된 그런 마을의 분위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예, 빨래가 정말 한 시간 만에 마를 것 같은, 예, 그런 동네입니다. 네. 여기 이제 기념품 파는 노점상이 있어가지고 제가 아저씨한테 그 사진 찍어도 되냐 물어봤더니 네, 찍으래요. 아저씨가 이렇게 얼굴 보시면 이렇게 더워가지고 완전 얼굴이 터질 것 같아요. 타가지고.
표정이 별로 안 좋더라고요. 찍었는데 찍고 이제 그 마그넷 같은 거 파는데 봤더니 이게 진짜 여기에서 나는 돌 있잖아요. 잘 부서지는 돌 가지고 다 깎아서 만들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핸드메이드 했던 마그넷이 다 이, 삼 유로밖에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거 이제 친구들 준다고 한 이십 개 샀거든요. 그랬더니 이 아저씨가 진짜 표정이 썩었는데 이십 개 딱 사니까 막 grande cinese 진짜 큰, 큰 중국인 왔다고 막 되게 고마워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무튼 네, 해피엔딩으로 사진 찍고 마무리했습니다. 네. 마테라에서 조금 더 내려가면 있는 동네인데요. 이 동네는 잘 안 가시거든요. 이 동네는 제가 저도 차 타고 한 두 시간 정도, 예, 그냥 보고 그냥 온 동네인데 그 인스타그램에 제가 좋아하는 사진 작가가 있거든요. 그 친구가 올린 사진 보고 이탈리아에서 완전히 죽어가는 동네 중에 가장 유명한 곳이래요. 동네 이름이 끄라꼬거든요. 끄라꼬. 이건 사실은 자동차 여행하면 갈 수 있어요. 동네인데 와, 진짜 멋있어요. 여긴 사람이 한 명도 안 삽니다. 완전히 이제 그렇게 죽은 마을인데 와, 딱 들어가시면요. 뭐라고 표현해야 되지? 막 진짜 기분이 묘해요. 예. 아, 터키 갑바도키아 괴레메 마을 말씀하시죠. 괴레메 마을은 진짜 이뻐요. 거기는 뭐 아기자기하고 안에 사람도 많고 관광지잖아요. 여기는 관광객이 한 명도 없어요. 정말. 한 명도 없고 마을 딱 들어가잖아요. 고요해요. 아무 소리도 안 들려요. 그러다가 이렇게 양떼가 지나가고 막 그러거든요. 진짜 폐허. 아, 마을 들어갈 수 있어요. 들어갈 수 있어요. 근데 폐허예요. 폐허 완전. 들어갔는데 와, 정말 그 이상한 세계에 온 느낌? 네, 정말 그래서 개인적으로 저는 되게 인상 깊었던 곳입니다. 나중에 한번 이거 영상 제대로 한번 찍으러 한번 갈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바실리카타가 이게 되게 가난한 동네인데 그 실제로 이탈리아 사람들은 이런 얘기 많이 해요. 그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선고했던 사람이 빌라도잖아요. 빌라도. 그래서 빌라도 총독이 이 바실리카타 출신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우리 동네가 저주받아가지고 이렇게 가난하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더러 있습니다. 이건 뭐 지네들 마음 생각이겠지만 아무튼 자, 인스타에 검색해 보세요. 끄라꼬 진짜 멋있어요. 네, 마지막입니다. 끝났습니다. 마지막 풀리아. 이탈리아 장화 모양의 뒤꿈치. 여러분 이 시간까지 거의 오백 분 가까운 분들이 감사합니다. 여러분 제가 진짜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초심을 살짝 잃어가고 있는데 아무튼 자, 풀리아 쪽에 이제 바리. 네, 바리라는 동네. 분명히 또 이 우리 세바 같으면 바리 뭐 바리바리 싸들고 가야 되면 이런 거 했을 거예요. 되게 싫어합니다. 저는 그런 거. 아무튼 바리. 바리라는 동네를 <laughs> 중심으로 예, 근처에 있는 마을들을 여행할 수 있는데요. 이 폴리냐노 아마레라는 동네 여기 진짜 유명합니다. 마을 자체가 너무 이뻐요. 그러니까 포지타노 쪽은 이탈리아에선 서쪽이고요. 이 풀리아 쪽은 동쪽이거든요. 그러니까 서쪽보다 동쪽이 훨씬 더 저렴하고요. 서쪽은 외국인 관광객이 많다면 동쪽은 이탈리아 현지인들이 많이 여행 오는 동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멋있죠, 이 동네. 이 동네는 뭐 아우 막 예술입니다. 그냥 물 색깔도 예쁘고 절벽 위에 하얀 집하고 그 파란색 아드리아 바, 아드리아 바다가 너무 아름답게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레드불에서 그 클리프 다이빙이라고요. 그 절벽 다이빙 시합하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젊은 친구들한테도 굉장히 유명합니다. 어, 저기 발 담궈 보셨군요. 예, 아드리아. 뭐 아드리아, 뭐 딸이야 이런 거, 아우, 저 정말 싫어합니다. 네, 아드리아. 네, 자, 여기 이제 레드불 광고하는 곳. 네, <laughs> 멋있죠? 그리고 여기 가시면 이제 제가 강력하게 추천하는 식당이 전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그 유명한 음악가 한 명 있습니다. 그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 아, 그 음악가 동상 한 명 있는데, 아, 여러분 아시는 분 좀 댓글 좀 달아주세요. 그 음악가 한 명 있는데 유명한 사람, 막 팔 벌리고 조각상도 있는데.
Volare.
동굴 식당이라고요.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레스토랑 하면 꼭 나오는 곳이거든요. 이렇게 여기가 폴리냐노 아마레에 있는데 진짜 식당이 이렇게 천연 동굴, 동굴 안에 이제 이렇게 만들어진 식당인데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성악가 조수미 <laughs> 감사합니다, 조수미. 예, 이런 이제 식당인데 되게 매력적입니다. 근데 그렇죠. Volare 에, cantare 오 맞는데 아, 기억이 안 나네. 그 아무튼 그 이 식당이 보통 코스 요리가 한 백오십 유로 정도 해요. 여기는 이게 인터넷으로 예약하고 가시면 되는데, 그 저는 사실 이 식당에서 식사는 못 해봤습니다. 그 이 식당에 좀 식사를 좀 그 하실 분은 돈 많은 분들은 하시면 돼요. 비싼 식당이니까 하시면 되는데, 아, 나는 좀 돈은 없는데 이런 식당 가보고 싶다는 분들은 정말 최고의, 예, 안드레아 보첼리는 피사, 피자, 피자 사람입니다. 피자. 예, 그 최고의 그런 팁을 좀 드리자면, 이 식당이 아침을 주거든요. 아침 조식. 네, 아침 조식이 보통 이탈리아에서 조식 드시면 이, 삼 유로에서 먹을 수 있는데 이 식당 가시면 한 십 유로 내셔야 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식당에서 아침에 이 아드리아가 동쪽이잖아. 이 동쪽 바다는 해가 뜨거든요. 일출을 보면서 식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이 동굴 식당에서 밥을 먹고 싶은데 그 점심 저녁은 너무 비싸니까 그냥 좀 이 식당의 분위기를 느끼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아침에 가서 콜라치오네라고 하거든요. 아침 식사 드시면 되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 동네가 회를 많이 먹어요. 그 유럽 사람들이 회를 안 먹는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 이탈리아 남부 사람들은 회를 많이 먹거든요. 오징어부터 시작해서 농어도 먹고요. 그리고 이제 굴도 막 좋아하는데 그 이 동네가 정말 특이한 게요. 네. 호세 까르, 예, 다 이렇게 도밍고 이 사람들은 다 스페인 사람들입니다. 네, 삼 대 테너 말씀하시네요. 그 근데 파바로티는 <laughs> 네, 우리 동네 북쪽 사람입니다. 그 이 사람들은 특이한 게 한국에서 잘 안 먹는데요. 그 홍합을 회로 먹어요. 그 저도 처음에는 어? 어떻게 홍합을 회로 먹지 해서 가서 먹어봤더니 그 생각보다 되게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 이런 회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동네 가셔서 드셔도 됩니다. 음식이 잘 맞아요. 정님, 보, 봉명님, 아, 봉명님이다. 감사합니다. 우리 후원 감사하고요. 항상 제가 또 후원금으로 좋은 곳 많이 다녀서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홍합을 생으로 먹습니다. 그런 동네 이런 게 있으니까 음식도 생각보다 죄송합니다. 정봉명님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영어를, 영어를 잘 못 읽네요. 정봉명님 감사합니다. 그라치. 네.
네, 그리고 이제 이거 폴리냐노 아마레 마을 분위기 너무 좋죠. 네. 아, 바리 레체 진짜 좋은 데 많아요. 예. 그리고 이제 바리 근처에서 갈 수 있는 또 매력적인 여행지가 예, 이 알베르벨로라는 스머프 마을이죠. 이렇게 트룰리라고요. 예, 트룰리라고. 아, 전 홍합회 여름에 먹었어요. 똥똥피님. <laughs> 제가 좀 비정상이긴 한데 좀 먹고 배탈은 안 났거든요. 예. 하여튼 저는 여름에 갔었습니다. 이렇게 그 트룰리라고 이렇게, 이렇게 돌로 쌓아 만든 집이 있거든요. 이 집이 쫙 있는 유명한 마을이 이제 알베르벨로인데 여기 가셔도 좋습니다. 여기 낮에 가시면 좀 뜨겁고 사람 많은데 저녁에 가시면 진짜 한적하고 좋거든요. 여기 마을 되게 매력적이고 이 마을이 왜 만들어진 줄 아시죠? 예전에 여기 세금을 걷었는데 그 집마다 세금을 걷었대요. 일종의 주택세인데 이게 미완성이고 아직 짓고 있는 집에 대해서는 세금을 부과하지 않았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세금 징수원이 올 때 지붕을 허물어 버려가지고 우리 아직 집 공사 안 끝났어 해서 이렇게 탈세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집을 많이 지었답니다. 그래서 탈세의 아름다운 미화의 그런 마을이 바로 이 알베르벨로거든요. 그래서 매력적인 마을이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예전에 우리 자전거 나라가 세미나 할 때, 에, 세미나, 아, 이탈리아는 지금 지역별 봉쇄입니다. 지역별로 주가, 주와 주를 이동하는 것은 봉쇄고요. 도시 내에서 이동하는 건 자유입니다. 예전에 한복 입고 이제 우리 유럽을 여행한 적이 있거든요. 전 직원들이. 그래서 여기 알베르벨로에서 우리 한복 입고 사진 찍었는데 이게 또 마을에서 막 굉장히 화제가 되어가지고 저희가 거의 스타처럼 네, 됐습니다. 우리 박미미님, 아, 후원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하고요. 제가 후원금 가지고 하여튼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Grazie mille. 네. 그리고 이제 제가 찍은 사진인데 우리 로마 가족님, 뭐 남부 왕자죠. 남부. 남부에 대해서는 정말 대한민국에 제가 봤을 때 최고의 전문가라고 생각하는데 그, 그 골목을 딱 도는데 이게 너무 가족 일가족, 그때는 이제 이도는 없을 때, 이도는 없을 때거든요. 그때 제가 딱 한 컷을 담아드렸는데 개인적으로는 정말 제가 정말 좋아하는. 자, 그리고 이제 그 바리 근교에서 네, 아까 정답 나왔어요. 엔리코 까루소는 나폴리 사람이고요. 네. 맞아요. 김영민님 말씀 맞습니다. 저기 알베르벨로라든지 오스틴이라는 동네가 하얀색 벽이 많거든요. 그래서 원색 입고 가시면 좋아요. 그래서 한복 입으니까 되게 잘 보이는 거죠. 예. 여기가 이제 이삼천 년 된, 여러분 믿기지 않으시죠? 보통 올리브 나무의 수명이 오백 년 정도거든요. 근데 여기는 로마 시대에 심었던, 이거 다 검증됐습니다. 로마 시대에 심었던 그런 올리브 나무가 지금도, 지금도 그렇게 자라고 있는 곳이 이 오스투니라는 동네거든요. 그래서 여기 이천 년 된 올리브 나무 농장 방문할 수 있습니다. 여기도 지금도 올리브가 맺히고 있고요. 여기 진짜 성인들 뭐 대여섯 명이 둘러싸도 그렇게 올리브 나무가 예, 그 다 못 둘러칠 만큼 큰 나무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올리브 나무는 크지 않잖아요. 보셨죠? 이렇게 큰 나무는 없거든요. 대단하죠. 여기 보시면 이 바닥에 있는 돌이 여러분, 이게 그 고대에 이제 로마 시대에 만들어진 길이래요. 그 길. 그 길들이 올리브 나무와 똑같이 그렇게 이천 년 동안 이 땅에 있는 겁니다. 좀 매력적인 그런 동네죠.
그리고 예전에 올리브를 착즙했던 그런 공간들도 남아 있습니다. 이 동네가 오스툰이라는 동네거든요. 네. 나중에 혹시 궁금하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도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남부 쪽에서 제일 아름다운 도시 어디냐 그러면요, 레체라고 불리고 있거든요. 여기 다 여러분 기차로 갈 수 있습니다. 그 바리까지도요, 로마에서 물론 한 여섯 시간 걸립니다만은 기차로 갈 수 있고요. 제일 좋은 방법은 저가항공 타고 다니시는 거예요. 기차로 가면 또 머니까 여기 유럽은, 이탈리아는 저가항공을 미리미리 예매하시면 이, 삼만 원에 다 갈 수 있거든요. 시칠리아 같은 경우도 베네치아에서 미리 예매하시면 십 유로, 이십 유로에 비행기를 타고 갈 수 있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세미나 갈 때 포르투갈 리스본까지 왕복 칠만 원에 갔다 왔거든요. 유럽은 저가항공을 미리 예매하시면 진짜 기차비보다 싸게 다닐 수 있습니다. 남부의 가장 유명한 도시, 남부의 피렌체라고 불리는 도시가 바로 레체라는 동네입니다. 레체. 여기가 이제 바로크의 도시인데 정말 멋있어요. 여기 멋있고, 그 레체 근처에 모노폴리라는 동네도 있는데 여기가 이제 모노폴리 가기 전에 있는 브린디시라는 유명한 도시거든요. 아까 우리 권순창 가이드님이 그 라이브 방송할 때 아피아가도 얘기했잖아요. 아피아가도. 그러니까 아피아가도가 시작되는 곳이 로마인데 끝나는 곳이 브린디시입니다. 여기입니다, 여러분. 여-, 여기에서 배 타고 그리스까지 가는 거죠. 예, 예전에 그 고대 로마인들은 그리스를 가서 그리스 말을 배우고 그리스의 철학을 공부하고 이런 것들이 가장 중요한 하나의 여행이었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이제 아피아가도의 끝 브린디시입니다. 그래서 자세히 보시면 로마에서 이어진 길이 카푸아 보이시죠? 카푸아. 여기가 이제 스파르타쿠스. 그 정말 잔인한 드라마, 재밌는 드라마 있잖아요. 그 배경이 카푸아입니다. 카푸아에서 이제 쭉 연결됐고 이게 타란토란 마을을 지나서 브린디시에서 끝납니다. 그래서 거기 그 얼마 전에 제가 그 추석 특집으로 음악회 했잖아요. 그 음악회를 했던 곳이 이 아피아 가도예요. 왜냐하면 그 음악이 남부 음악이잖아요. 그 남부로 가는 길에서 제가 굉장한 기획력을 가지고 제가 막 찍었던 영상입니다. 안 보신 분들은 빨리 보고 오세요. 여기가 이제 그 아피아 가도입니다. 이 길이 이제 이렇게 연결돼 있는데 그 대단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로마인들이 길 만들 때 왜 이런 이천삼백 년 된 길이 남아 있냐면요. 여러분, 길 만들 때 그냥 포장만 하는 게 아니라 일단 오, 육 미터 파요, 땅을. 땅을 파서요. 밑에 보이세요? 그 굵은 돌을 때려 넣어가지고 땅을 다집니다. 도로가 꺼지지 않게. 그리고 그 위에 좀 더 작은 돌을 깔고요. 그 위에 자갈을 깔아서 도로에 물이 고이는 걸 최소화합니다. 그리고 모래를 깔아서 평탄화 자-, 작업을 하고요. 그 위에 판돌을 깔아서 길을 포장합니다. 그러니까 이 도로 하나 만드는데 여러분 눈에 보이는 것보다 훨씬 더 놀라운, 놀라운 그런 기술들이 다 접목되어 있는 곳이 아피아가도. 그렇기 때문에 이천삼백 년 되었지만 도로가 남아 있습니다. 네.
아, 성악가, 예, 다들 이제 저 보시고 살쪄가지고 성악가인 줄 아시는데, 예, 저는 뭐 성악이랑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네. 박물관학, 아, 박물관학 전공 아니고요. 제 대학원 수업 다닐 때 박물관 경영이라는 수업이 있어가지고 제가 그 수업을 참관을 했습니다. 예, 박물관 전공 <laughs> 아닙니다. 저 박물관 경영이라는 그 과목을 좀 듣고 이제 좀 이런 문화재에 관심이 많이 생겼죠. 예, 성악가 아닙니다. 네, 자, 목소리는 큽니다. 네. 아무튼 가도 이거 다 누가 만든 줄 아세요? 많은 분들이 보시고 야, 이 노예들 죽어났겠구나. 노예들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거 노예가 만든 게 아니라 군인들이, 네, 군인들이 만든 겁니다. 보통 전쟁 때, 전쟁은 사월부터 한 구월, 시월까지 전쟁했고요. 그 전쟁도 비수기가 있거든요. 이 비수기 때 군인들이 이렇게 다. 그러니까 지금도 막 우리 막 가서 총 쏘는 시간은 뭐 다치면 하루도 안 돼요. 예, 삽질하는 게 군생활이 전부 아닙니까? 이렇게 이제 예나 지금이나 이렇게 다 예, 삽질 많이 했습니다. 군인들이. 자, 근데 아피아 가도 로마에서 연결된 길이죠. 네. 아피아 가도 이제 걸어서 그렇게 여행하는 분도 많이 계시거든요. 이런 식으로 중간중간에 식당도 많이 있습니다. 자, 이게 이제 브린디시에 있는 아피아 가도의 끝 기둥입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눈 치우고 <laughs> 그렇죠. 그래서 여기 이 기둥을 딱 보고 오면요, 굉장히 이제 좀 뭐랄까, 아, 이탈리아 여행이 끝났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브린디시가 아피아 가도 끝이잖아요. 굉장히 좀 뭔가 좀 하여튼 저 기둥 밑에 그늘에 앉아 있으면 되게 기분이 묘합니다. 그리고 이제 모노폴리라는 도시가 있어요. 여기도 이제 저는 이런 바다는 사실은 뭐 몰디브나 필리핀 정도 가야 있는 줄 알았는데 이탈리아 남쪽 가셔도요, 이런 바다 진짜 이쁘고 이쁜 바다 많고요. 그 사르데냐 쪽 가시면 진짜 멋있는 에메랄드 바다 많습니다. 이탈리아도 많거든요. 여기 모노폴리가 이제 도시도 되게 이쁘지만 해변가, 해수욕으로 되게 유명한 동네입니다. 그래서 이 동네 근처에 그 되게 멋있는 해변들이 많은데요. 그 진짜 멋있는 해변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그 이 해변은 제가 예전에 인스타그램에서 제가 이게 팔로우하는 유명한 사진작가가 올렸는데, 제가 사-, 처음 사진 보고 와, 미쳤다, 이런 데가 있구나. 그러니까 충격을 받았어요. 왜 이런 해변은 많잖아요, 딴 데도. 어, 너무 너무 특이한 거예요. 충격을 받았는데 얼마 전에 그 로마 가족 있죠. 가신님이 가족끼리 여기를 여행 갔다 오셨더라고요. 그래서 보면서 나 허, 어떻게 여기를 또 알고 가셨을까. 그, 그 대단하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여기 해변이 여러분 고대 로마 시대 때 채석장이 있죠. 돌을 깎아 나갔던 채석장에 바닷물이 들어와서 이제 만들어진 자연 해변인데요. 여기 가시면 돌을 깎아서 이제 막 들고 나갔던 자, 이런 계단들이 계단처럼 이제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앉아서 이제 뭐 일광욕 하기도 너무 좋고요. 정말 여기는 돌과 돌 사이에 바닷물이 들어오거든요. 들어오면 일종의 프라이빗 해수욕처럼, 어, 가신님 채널에 나왔죠. 맞아요. 맞아요. 일종의 프라이빗 그런 수영장처럼 즐길 수 있는 곳들이 있거든요. 여기 진짜 멋있어요. 이렇게 즐길 수 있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다 모노폴리라는 유명한 저기 도시 근처에 있습니다. 이름이 이제 칼레테 디 또레 친토라거든요. 친토라가 이제 찐투레 친투라가 이제 허리띠거든. 허리.
허리 뭐 망루 이런 뜻인데 아무튼 여기 있으니까요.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름다운 곳 많죠? 네. 자, 이제 마지막으로 끝낼게요, 여러분. 아, 생각보다 너무 길게 해서 죄송합니다. 아무튼 마지막 하다 보니까 이제 오랜만에 라이브 방송에서 너무 할 말이 많은 것 같아요. 자, 타란토라는 동네가 있습니다. 이 타란토가 이제 브린디시에서 반대편으로 조금만 가시면 있는 동네인데, 이 동네가 진짜 저는 매력적이라고 생각하는 게요. 이게 보시면 안쪽에 보이세요? 마레 피콜로라고요. 조그만 이렇게 수문을 통과해서 이제 호수처럼 생긴 마, 그 바다가 있거든요. 근데 이쪽 바다가 적절하게 이제 파도가 잔잔하고요. 그 와류 작용 때문에 바닷물이 이제 이렇게 자, 소용돌이처럼 많이 돈답니다. 돌기 때문에, 아, 물요? 아, 괜찮습니다. 좀 물 안 마시고 투 잘합니다. 네. 그 소용돌이처럼 돌기 때문에 여기가 고대 때부터요, 정말. 고대 때부터 홍합으로 진짜 유명한 마을이에요. 고대 로마 시대 때부터 이곳이 홍합으로 유명했고요. 홍합 양식으로 십일 세기에 유럽에서 가장 유명했던 동네가 이 타란토입니다. 지금은 지구온난화 때문에 예전만큼 명성은 없지만 홍합하면 지중해에서 타란토라고 말할 만큼 정말 유명한 곳이거든요. 여기 가시면 이제 여러분 제가 그 유튜브 채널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제, 제 얼굴 때문에 안 보이는데 잠깐만 저 꺼드릴게요. 보시면 오른쪽에 리본 마크 보이세요? 오른쪽 아래 이 리본 마크를 쓰시는 분이 라스토리아라고요. 제가 적어드릴게요. 이 사람, 이분들처럼요, 이탈리아 음식을 잘 소개하는 영상을 만드는 분을 본 적이 없습니다. 제가 감히 말씀드리지만 이탈리아 음식을 소개하는 최고의 채널이 이 라스토리아라는 채널이거든요. 정말 제가 좋아하는데 이분들이 이제 이 타란토 가서 캠핑카 여행하는 거 제가 본 적이 있는데 어, 너무 멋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홍합을 이렇게 사서 이제 그렇게 이제 요리를 하시는데 여러분 잘 보세요. 진짜 놀라. 고대 해군기지 아우 뭐 하자 해군기지도 맞고요. 여기 아, 여기 또 얘기하려면 되게 많아요. 또 여긴 되게 유명한 곳입니다. 어, 라스토리아는 그러니까 저는 그분이 왜 십만이 안 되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봤을 때 그분은 한 이삼십만 가셔야 되는 분인데 아 너무 좋죠. 네. 아무튼 이 홍합을 사셔가지고 요리하는 게 나오는데 여러분 보세요. 이 정도 홍합이 얼마 얼마 칠 것 같으세요? 이 한 묶음이. 유럽에서 홍합은 비싼 음식이잖아요. 벨기에 가셔도 꼬끌리꼬님 홍합숲 같은 거 되게 비싸잖아요. 근데 여러분 이 홍합이요, 이만큼이 삼천 원입니다. 삼천 원. <laughs> 그러니까 한국 분들은 여행 가시면 끝나는 거예요. 이 동네에 뭐 문어 같은 것도 한 마리 삼, 사 유로밖에 안 하거든요. 그러니까 돈 만 원이면 여러분 홍합, 굴, 뭐 문어 같은 거 사가지고 그냥 끓여 먹으면 죽습니다. 진짜 그런 동네예요.
<laughs> 네, 정말, 예. 물론 우리나라는 해산물이 싸죠. 우리나라는 싼데 여기 이 지중해에서는 진짜 비싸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저렴하고 좋습니다. 해산물이 정말 풍부한 곳입니다. 이 타란토식, 저도 이분한테 배워 타란토식은요, 홍합에 토마토를 넣어가지고 이렇게 먹는 문화가 있답니다. 그래서 이런 음식들도 있고요. 해산물도 되게 풍부한 동네니까요. 그렇게 해산물 좋아하시고 바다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탈리아 남들 많이 가는 포지타노 쪽만 가지 마시고요. 그 동쪽 풀리아 쪽도, 사실 풀리아 쪽 진짜 좋은 곳 많거든요. 근데 제가 이게 다 소개는 못 해드리는데 제가 소개해드린 곳 위주로만 가셔도 여러분 굉장히 좋으실 겁니다. 그렇게 이제 풀리아 쪽 소개해드리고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탈리아 남부의 모든 것이라는 거창한 이름으로 영상을 시작했지만 제가 뭐 이렇게 남부를 여행을 다녀왔지만 남부에 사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좀 부족한 내용도 있을 겁니다. 그렇지만 누구보다도 또 열심히 남부를 다녔고 열심히 남부를 저기 공부했던 사람이고 남부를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제가 다녀온 남부를 여러분들께 좀 소개해드렸습니다. 네. 한 달 살기 하시면 다 다닐 수 있습니다. <laughs> 그 나폴리 쪽 계시면서 한 달 살기 하셔도 좋고요. 네. 자, 감사하고 혹시 이탈리아 남부 쪽 관련해서 혹시 궁금한 거 있으면요, 예, 저한테 질문하시면 잠깐 질문 좀 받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나갈 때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